미국의 외교사령탑 렉스 tillerson 국무장관이 북미 대화의 문을 열어놓고 경청하고 있으나 북한이 대화 테이블에 나오도록 당근이 아닌 채찍을 사용하고 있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렉스 tillerson 국무장관은 일요일에 방송된 씨비에스의 육십 분 프로그램과 인터뷰에서 북한이 대화에 나오도록 하기 위해 우리는 당근 대신 커다란 채찍을 사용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What is the carrot that you're dangling for North Korea to convince them to talk?
We're not using a carrot to convince them to talk. We're using large sticks. And that is what they need to understand.
tillerson 장관은 북한을 대화로 유도하기 위해 어떤 당근을 쓸 것이냐는 물음에 이같이 대답하면서 북한은 이런 점을 이해할 필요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tillerson 장관은 강력한 경제 제재를 포함해 미국과 동맹국들의 대북 압박 캠페인이 북한을 아프게 하고 있는 것으로 확신했습니다. tillerson 장관은 그러나 외교수장으로서 나의 일은 미국이 계속 채널을 열어놓고 있다는 것을 북한이 알도록 확신시키는 것이라며 북미 대화의 문을 열어놓고 있음을 재확인했습니다. tillerson 장관은 특히 현 시점에서는 북한에게 할 말이 없기 때문에 많은 메시지를 보내지는 않고 있으며 북한이 대화할 준비가 돼 있다고 말하기를 듣기 위해 귀 기울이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tillerson 장관은 북한은 미국과 어떻게 대화를 시작할 것인지를 매우 명확히 할 것으로 보인다고 예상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국무부는 북한이 비핵화를 논의하는 데 진지해지면은 미국은 동맹국들과 다음 단계를 논의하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헤더 노어트 국무부 대변인은 지난 주말 정례 브리핑에서 북한이 비핵화 논의에 진지하다고 믿어지는 시기가 오면은 미국은 파트너 국가들, 동맹국들과 적절한 다음 단계에 대해서 대화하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노어트 대변인은 유엔 안보리가 채택한 네 건의 대북 제재 결의를 상기시키면서 이는 미국뿐만 아니라 다른 많은 나라들이 포함된 전 세계적 합의라고 지적해 대북 제재 완화나 해제는 북한의 진지한 비핵화 논의 의지를 확인한 후에 다자간 논의로 결정하게 될 것임을 시사했습니다. 노어트 대변인은 아직은 이 시점에 도달하지 않았으며 비핵화 목표를 위해서 최대 압박 캠페인을 유지하고 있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워싱턴에서 라디오 코리아 뉴스 한면택이었습니다.